자, 모든 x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성립할 때, 자, 에이원부터 에이십까지는 계수죠. 자, 계수의 합을 구하는 건데요. 우리가 봤더니요. 자, 홀수 번째 항을 구하는 겁니다. 자, 홀수 번째 항을 구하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워낙에는 x에다가 몇 대입해? 일하고 마이너스 일을 두 번 대입하는 거죠. 자, 근데 얘를 모양을 한번 보면요. 얘가 삼분의 일이고요. 얘는 삼의 세제곱분의 일, 삼의 오제곱분의 일입니다. 자, 그래서 x에다 일을 하고 마이너스 일을 대입한 게 아니고 일단은 요 모양이 나와야 돼. 그쵸? 자, 요 모양이 나오기 위해서는요, x에다가 몇을 대입해야 돼? 삼분의 일을 대입을 해줘야 됩니다. 자, 삼분의 일을 대입하고 나서 그 다음에 우리가 뭘 대입해야 돼? 또 마이너스 삼분의 일을 대입해야 돼. 자, 왜 그렇게 되는지 한번 봅시다. 자, x에다가 삼분의 일을 대입을 해주면요. 자, 자, 삼분의 일 대입해주면요. 얘가 지금 어, 마이너스 일이 되니까 마이너스 일의 오제곱은 마이너스 일이고요. 자, 에이 제로가 되고요. 그 다음은 삼분의 일 에이원이 되고요. 삼의 제곱분의 일 에이투가 되고요. 삼의 세제곱분의 일 에이삼 점점점점 해서 삼분의 삼의 십제곱분의 일 에이십이 되겠죠. 자, 그런데 내가 구해야 되는 게 홀수 번째 항들만 구해야 됩니다. 홀수 번째 항들만 구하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부호가 마이너스인 게 있어가지고 짝수 번째 항을 없애줘야 되겠지. 그치? 그래서 모양은 똑같이 나오고 부호가 반대인 걸 찾아야 돼. 그래서 x에다 몇 대입한다는 거야? 마이너스 삼분의 일을 대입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따라서 우리가 x에다 몇 대입하자? 마이너스 삼분의 일을 대입을 해주면요. 자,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 대입, 삼분의 일 대입하면요. 마이너스 음, 삼분의 일이 되니까 마이너스 삼의 오제곱분의 일이 되고요. 자, 에이 제로가 되고요. 마이너스 삼분의 일 에이원이 되고요. 그 다음은 마이너스 제곱해주니까, 자, 얘는 삼 플러스가 되겠죠. 삼의 제곱분의 일 에이투. 그 다음은 마이너스 삼의 세제곱분의 일 에이삼이 됩니다. 자, 그 다음 플러스가 돼서 점점점점 나가서 끝에 거는 플러스 삼의 십제곱분의 일 에이십이 되겠고요. 자, 내가 홀수 번째 항을 구해야 되니까 요 위아래 식을 어떻게 해주자? 자, 얘를 음, 짝수 번째 항을 없애야 되니까 빼줘야 되겠죠. 자, 빼주면요. 자, 계산을 해주면은 얘는 자, 답이 지금 거듭제곱 표시됐네. 그럼 거듭제곱 그냥 쓰십시다. 자, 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삼의 오제곱분의 일이고요. 자, 빼주면은 삼분의 일 에이 원이 두 개 있는 거고, 자, 얘도 두 개가 있는 거죠. 삼의 세제곱분의 일 에이 삼, 그 다음은 삼의 오제곱분의 일 에이 오인데 얘가 다 두 개씩 있게 됩니다. 그래서 자, 맨 끝에 항은 삼의 구제곱분의 일 에이 구. 자, 요게 두 개씩 있어서 곱하기 이가 되죠. 자, 그러면 나머지 자, 우, 좌변을 간단히 계산하면요. 자, 통분해주면 오의 삼의 오승분의 자, 삼의 오승 마이너스 일이 되죠. 자, 그리고 양변을 이로 나눠주면은 여기가 곱하기 이가 되겠고요. 자, 삼분의 일 에이 원 더하기 삼의 제곱분의 일 에이 삼 점점점 어, 세제곱에 그 다음에 플러스 삼의 구제곱분의 일 에이 구가 됩니다. 자, 따라서 내가 구하고자 하는 요 값은 요 좌변의 값이 되겠죠.